안녕하세요. 헤라의 정원입니다. 또한 삼순이 농장이기도 합니다. 오늘 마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홍산마늘이요. 홍산마늘 이제 배송들이 갈 건데요. 지금 이렇게 양파자루에 넣어서 이렇게 그 마대자루에 넣어서 또 갑니다. 그런데 지금 넣다 보니까는 유인물이 안 들어간 사람이 있어요. 홍산마늘 보관법. 홍산마늘 도착 시 양파 마늘망에 걸어 두시지 마시고 절대 박스나 신문지에 펼쳐서 두시기 바랍니다. 홍산마늘은 열이 많아서 장마철 기간에 썩을 수 있습니다. 홍산마늘은 절대로 망 이대로 망 이대로 걸어 두시면요, 겉은 안 썩었어요. 그대로 있는데 속에는 열이 나서 다 썩어버립니다. 그래서 홍산마늘은 절대 절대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주화도 이렇게 가는데, 주화는 저희가 지금 다 말린 것도 있고 안 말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래요. 주화는 이거를 펼쳐서 말리시면 돼요. 말리시면 작은 것들 입 다물고 있는 애들도 다 터지거든요. 말려서 쓰시면 되고요. 요거는 이렇게 큰 거 하나에는 뭐 이백 개 정도 들었다고 그러는데 엄청난 게 들어있긴 들었습니다. 주화도 지금 키로에 좀 한 개 정도, 아니면 부족할 수도 있고 더 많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숫자를 씌워서 넣으려니까 힘들어서 그냥 대충 주머니에 저기 주먹으로 넣어서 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쪽은 십 킬로그램짜리고요. 이쪽은 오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올해는 대체적으로 마늘 씨알이 조금 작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이 갈 수도 있어요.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렇지만은 저기 종자로 쓰시기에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리고 까드셔도 알은 좀 큽니다. 까보시면은 이게 육쪽 마늘이기 때문에 마늘이 거의 육쪽인데 일곱, 여덟 쪽도 들어있을 수도 있는데 거의 육쪽들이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. 그리고 저희가 주화 일 세대, 이 세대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그 쪽이 갈라짐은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헤라의 정원이었습니다.